중국 갑조리그 삼 차전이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뭐 중국에서 하는 대회인데 왜 우리나라에서 관심을 갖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나라의 탑랭커들 일 위부터 십 위까지의 선수들 중에서 무려 일곱 명이 출전합니다. 신진서, 박정환, 여기 써있죠? 아, 신진서, 박정환, 이동훈, 신민준, 김지석, 강동윤. 오늘 출전한 선수고요. 여기에다 변상일 구단까지 출전합니다. 변상일 구단은 오늘은 하루 쉬었습니다. 중국 갑조리그 삼 차전이 시작했다라고 이제 예후에 기사가 났는데요. 선두를 하고 달리는데 한국, 어, 외부 원조의 선수들이 승부는 각, 어, 절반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선두 다툼이 아주 지금 치열하고 있습니다. 음, 기사를 보면요. 구월 이십오일 화해 쇼지컵, 아, 중국 갑조리그 십일 라운드가 아, 중국 저장에 있는 창싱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게 중국 저장 창싱에서 일 차전, 이 차전, 삼 차전 모두 다 여기에서 진행되고 있어요. 다 오프라인 대국입니다. 외부 원조 선수, 즉 용병 선수들만, 아, 하고 대국할 때만 온라인이고요. 중국 선수들끼리 대국하는 건 다, 아, 대면 대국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선수들 오늘은 여섯 명이 참가했고요. 그 선두를 달리고 있던 장시 진달래 환경보호팀이 일 대 삼으로 상해 건교학원팀한테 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두 다툼이 아주 치열해졌어요. 그래서 아직은 일 등입니다. 아, 아직은 상-, 어, 장시 진달래 환경보호팀 일 등입니다만 만만치 않다는 거죠. 네 번 우승을 했던 수보월 항저우팀이 삼 대 일로 르자오 사나이 팀한테 이기면서, 어, 순위가 사 등에서 삼 등으로 올라갔다. 이 수보월 항저우 팀이 신진서 구단이 있는 팀이에요. 이 팀은 슈퍼팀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팀 내에 응십의 결승 상대인 셰커가 있고요. 레인샤오가 있고 제가 이제 미친 블루스팟이라고 부르는 리친청이 있습니다. 중국 랭킹 십오 위 안에 드는 선수가 네 명이에요. 네 명 다 십오 위 안에 듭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셉니까? 근데 이 팀이 저 아래에 있다가 지금 원래 우승이 목표다 그랬는데 팔 등까지 떨어지니까 중간에 목표 수정한다 했다가 지금 요번에 이제 오늘 이기면서 삼 등까지 올라왔어요. 자, 이런 게 이제 주요 기사고요. 먼저 여기 보시면 시장팀하고 롱위엔 민청 항저우팀하고 대결을 했는데, 롱위엔 민청 항저우팀은 그 신진서 구단이 있는 수보월 항저우팀하고는 다른 항저우에는 두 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팀에는 강동윤 구단이 있는데 요즘 조금 부진하죠. 아, 요번에 또 졌습니다. 그 롱위엔 민청 항저우팀에는 딩하오가 주장으로 활약하는 팀인데요. 여기가 원래 신진서 구단이 이 팀에 있다가 딩하오가 잘하니까, 아, 딩하, 신진서 구단을 내보내주고 신진서 구단이 수보월 항저우로 옮겨가고 수보월 항저우에 있던 박정환 구단이 청두로 옮겨가고 이렇게 이렇게 옮겨갔습니다. 그럼 여기엔 한국 선수가 없냐? 있죠. 이동훈 구단이 꾸준히 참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딩하오 선수가 계속 주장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동훈 선수는 주장으로 안 나가요.
상대는 오늘 천쯔지엔 선수하고만 뒀는데요. 여기 만만치 않게 잘 두는 신예 강자거든요. 오늘 이겼습니다. 그래서 롱예 밍청조가 오늘 사 대 빵으로 이겼어요. 요 선수가 아주 어린 선수입니다. 아주 어린 선수인데 아, 오늘 이겼어요. 그리고 강동윤 선수는 여기 샤청쿤한테 졌거든요. 요건 조금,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롱예 밍청조가 사 대 영으로 이기면서 여기도 점점 점점 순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취저우 랑커하고 충칭하고 만났는데 이 취저우 랑커가 김지석 구단이 있는 팀입니다. 김지석 구단이 주장으로 나올 때도 있고요. 토자시가 주장으로 나올 때가 있는데 오늘은 토자시가 주장으로 나가서 양딩신한테 앞서다가 역전패를 당했어요. 김지석 구단도 리시아나오한테 굉장히 좋았던 바둑을 끝내기 위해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명이 주전 두 명이 졌는데 나머지 두 명, 여기 천정신 선수가 리샹이한테 이기고 딩스슝이 허위한한테 이기면서 이 대 이로 비겼는데 그럴 땐 주장이 이긴 팀이 이기는 거죠. 그래서 양딩신이 주장승을 하면서 요 팀이 충칭이 이 점을 가져가고 취저우 랑커는 일 점을 가져갔습니다. 김지석 구단이 전반기 일 차전 때 오전 전승을 했거든요. 그때는 팀 성적이 굉장히 좋았는데 김지석 구단이 그 뒤로 성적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러면서 팀 순위도 좀 내, 많이 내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양 팀의 순위가 이제 굉장히 근접했는데 바뀌었습니다. 요번에 순위가 바뀌었는데요. 음, 주장전에서, 어, 순위가 갈렸다. 어, 토자시가, 어, 승률이 팔십 퍼센트나 되다가 나중에, 어, 실패하면서 역전당하고 말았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또 외부 원조의 김지석 구단이 일 차전에서는 오전 전승을 했는데 이 차전에서는 삼 패하고 렌샤오한테 이긴 다음에 또 천시안한테 지면서 이 차전에서는 김지석 구단이 일 승 사 패 했거든요. 그러더니 오늘도 또 졌어요. 그래서 오늘 리시아나오하고 뒀는데 그 처음에 쭉 좋았다가 흙으로 아주 좋았다가 끝내기 단계에서 그 흠집이 나오면서 나중에 역전 판이 뒤집어져 갖고 작은 차이로 졌다. 제가 오늘 이 바둑을 중계할 때 어, 이 정도면 김지석 구단이 이겼다라고 제가 중계를 멈췄는데 끝내기에서 김지석 구단이 실수하면서 판이 뒤집어져서 두 집 반 차이로 졌습니다. 이 선수가 리시안하오 선수예요. 김지석 구단이 이제 맨 마지막 끝까지 우리나라 선수 중에서 제일 늦게까지 뒀는데 아쉽게 두 집 반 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예. 그리고 저장하고 저장 체육복권팀하고 어, 여기 장수팀하고 붙었는데요. 이 대 이로 비겼는데 여기 퉁멍청이 미위팅, 올해 그 몽백합배 우승한 선수죠. 이 선수한테 이기면서 주장승으로 저장팀이 이 점, 이쪽 장수팀이 일 점을 가져갔습니다. 이 퉁멍청이 미위팅을 이기고 장타오가 자오천이한테 불리했던 바둑을 역전해서 이겼거든요. 그렇게 이겼는데도 나머지 장치룬이 여기 천시안한테 지고 탄샤오는 그래도 세계대회 우승자인데 황인수한테 지면서 결국 이 대 이 주장승으로 이 점 가져가는데 만족하게 됐습니다.
자, 뭐 그런 얘기 좀 있고요. 어, 르자오 샤나이, 어, 따샹팀, 어, 그리고 수벌 항저우팀. 이 팀이 이제 작년도 중국 갑조리그 이 위 팀. 여기 장외제가 있는 팀이 작년에 이 위 팀이었고, 아, 여기 수벌 항저우 팀이 작년도 포스트 시즌 최종 삼 위 팀이었거든요. 이 위 팀하고 삼 위 팀이 만났는데 리친청이 맨날 속기로 나가다 오늘 속기로 안 나가고 렌샤오가 속기로 나가서 렌샤오가 이링타오한테 이기고요. 저울루이양한테 셰커가 불리했던 바둑을 대마를 잡으면서 역전승했습니다. 리친청은 장고 바둑에서 판팅이한테 졌고요. 리친청이 올해, 어, 삼성화재배 선발전 최종판에서 판팅이한테 지면서 판팅이가 선발이 되고 리친청은 떨어졌거든요. 농심배는 둘 다 선수로 선발됐고요. 그런 게 계속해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작년도 이 위와 삼 위가 만나갖고 수벌 항저우가 이겼다, 뭐 이런 얘기하고, 외부 원조의 신진서가 어, 요번에 얼마 전에 끝났던 전국 체육대회 남자 개인전에서, 어, 준우승한, 장외제가 준우승을 했나봐요. 거기한테 이기고, 장외제는 특히 작년도 중국갑조리그 엠브이피였습니다. 그 뭐 잘 뒀겠지만, 예, 바둑 요거 하일 제가 영상 관전기를 올렸으니까 한번 보시면, 진짜 장외제가 초반에 좋은 수를 준비해 나가갖고 중반까지 유리하게 나갔는데 결국 뭐 이기는 사람은 어차피 승리는 신진서, 어승신이잖아요. 신진서 구단이 끝에 가서 이겼습니다. 자, 그래서 신진서 구단이 이겼고요. 그러면서 팀이 삼 대 일로 이겨서 이 수벌 항저우팀 순위가 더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요. 아, 베이징 기원팀하고 청두 농상은행팀. 베이징 기원팀은 그 의리남 천야오에, 아, 저번에 김지석 구단한테 한번 물려줬었죠. 크게. 아, 사나이 천야오에 혼자, 아, 투자오이 신인왕이죠. 투자오이한테 이겼고 석기바둑에서요. 나머지 선수들은 다 졌습니다. 그래서 박정환 구단이 주장으로 나가서 이기면서 팀 승리에 결정적인 도움을 줬고, 이 랴오이아너가 오늘 이기고 아까 구찌하고가 이제 나오겠지만 지면서 랴오이아너가 전체, 어, 십 승 일 패로 단독 다승 단독 선두가 됐습니다. 다만 랴오이아너는 주장전에서 한번 나와서 한번 진 거고요. 구찌하고는 다 주장전만 두고 있으니까 그런 좀 내용적인 차이는 있습니다. 당이페이도 이겼고요. 아, 여기 보시면 현재 베이징 기원팀에서 아, 작년에 사 위를, 작년에 청두 농상은행팀 박정환 팀이 정규리그에서는 일 등을 했는데 포스트 시즌에서는 사 등으로 떨어졌었습니다. 그래서, 어, 천야오예 구단이, 어, 유일하게 역-, 신인왕인 선-, 그 투샤오이한테 반집승을 했습니다. 지금 천야오예는 지금 경, 그 바둑교실을 전념하고 있어요. 바둑교실에 전념하면서 삼월달 이후로는 이 중국 갑조리그 빼놓고는 다른 일반 대회는 다 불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오래간만에 다시 출전을 해서 역시 아, 신인왕을 이기고 이긴 거면서 공력은 여전히 존재한다. 아, 천야외 예, 의리남 예, 역시 실력은 존재하는 거로 혼자 이겼는데 팀은 졌습니다. 베이징 기원 팀이 스폰서가 없는 팀이라서 우리 팀 도와주세요라고 천야외가 인터뷰도 했었죠. 그런 팀입니다. 당연히 좀 힘이 안 나는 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이저우가 약간 어리니까 천야외가 제일 랭킹이 높음에도 한이저우를 계속해서 주장으로 많이 내보내고 있는 팀입니다. 박정환 구단 모습이고요. 자, 여기 로양팀하고 민생신용카드 베이징팀. 로양팀이 좀 약팀이에요. 여기 보시면 쉬띠, 후이안, 후이안은 좀 나이가 있지만 쉬띠하고 여기 왕춘회이라는 이 두 선수는 초단이잖아요. 어린 선수들입니다. 이천오 년생, 이천육 년생 그 나이 또래쯤 되는데 경험 삼아서 출전하고 있고, 저워시가 가장 고참의 랭킹도 제일 높지만 후이안을 조금, 후이안은 그렇게 나이 많진 않아요. 그 저우어시보다는 어리지만, 그래서 요 선수를 주장으로 좀 키워주려고 그 많이 내보내고 있는 팀이고요. 커디한테는 좀 잘 안 되죠. 커디한테 졌고요. 이, 이 선수들도 다 안 돼서 사 대 빵으로 민생신용카드 베이징팀한테 졌습니다. 여기가 약체인 걸 알고 변상일 구단한테 몸값 아끼려고 하루 변상일 오늘 쉬게 했습니다. 여기 어디 누구를 만나도 변상일 구단이 이겼을 것 같긴 한데 변상일 구단 돈 아끼려고 민생신용카드 베이징팀도 그렇게 돈이 많은 팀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커제가 우리 너무 약해요. 팀원들이 나 혼자 이기면 뭐예요 하고 그러니까 큰 맘 쓰고 변상일을 그 외부 원조로 쓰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약팀을 만날 때는 변상일을 자꾸 쉬게 하고 있습니다. 전반기, 그러니까 일 차전에서도 한 번, 이 차전에서도 한 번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까지 변상일이 세 번째 쉬는 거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변상일 구단 출전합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상해 건기학원 팀, 리웨이칭이 활약하고 있는 팀인데요. 리웨이칭이 이천 년생 기사죠. 그 일 차전에서 오 패하고 이 차전 오 전 전승했는데 오늘도 이겼습니다. 누구한테 이겼냐? 지금 다승 왕이었던 구쯔하오 구단한테 이겼습니다. 어, 구쯔하오 구단한테 여기 보시면 어페이 구쯔하오한테 대마를 잡고 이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악패가 이제 구쯔하오의 별명이잖아요. 거기 하면서 지금 육 연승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리웨이칭이 이기면서 왕싱하오가 양카연한테 이기고 이 황밍이가 펑링야오한테 이기면서 삼 대 일로 상해 건교학원 팀이 이겨갖고 장시 진달래학원 팀이 단독 선두를 쫙 달리고 있다가 오늘 발목 잡혔습니다. 일 대 삼으로 졌어요. 시자양이 유일하게 시자양 구단으로 승단했는데 여기 팔 단 잘못 나왔네요. 시아홍 대만 선수거든요. 대만 외부 용병한테 시자양만 유일하게 이기고 삼 대 일로 어, 어, 상해 건교학원이 이기면서 여기도 상승세. 장시 진달래는 발목이 잡혔습니다. 여기 보시면 리웨이칭 본인이 농심배하고 삼성화재배 예선을 다 통과했다. 지금 아주 잘 나가고 있어요. 지금 이천 년생 중국 기사 중에서는 원래 셰커가 응시배하고 몽백합배 결승에 올라가서 제일 잘 나가는 거 싶더니 딩하오가 지금 랭킹 사 위까지 진격해서 딩하오가 제일 잘 나가는 거 하다가 최근에는 리웨이칭이 제일 잘 나가고 있습니다. 중국 대표 선발전 두 개 다 통과했고요. 이렇게 연승을 달리면서 리웨이칭이 지금 딩하오보다는 랭킹이 떨어지지만 셰커보다 랭킹도 더 높아요. 지금 굉장히 잘 나가는 리웨이칭, 어, 구쯔하오까지 잡으면서 아주 지금 굉장히 잘 나가는 이천 년생 주목해야 될 선수입니다. 요번에 농심배 삼성화재배 다 출전하니까 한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구쯔하오는 지금 칠, 팔월 달에 좀 졌어요, 몇 번. 양딩신한테도 지고 퉁멍천한테도 졌다고 이제 나왔잖아요. 그거하고 삼성화재배 예선에는 출전도 못했잖아요, 본인이. 그 우한에 갇혀 있어가지고. 그래서 요즘 공식 시합을 거의 못 두다 오래간만에 두는 거라서 인터넷 연습 바둑은 예후에서 무지하게 많이 두던데, 아, 공식 시합을 못 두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긴 것 같습니다. 두 시간짜리 바둑을 못 둔 거잖아요. 인터넷 연습 바둑은 일 분에 십오 초짜리 초속기 바둑이니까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구쯔하오 이 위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양딩신한테 밀려서 내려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 쉬자양 선수하고 시화홍 선수. 쉬자홍 선수는 대만 선수이니까 해봉기원이 이제 대만 기원이라는 뜻이거든요. 여기 인터넷으로 듣죠. 자, 그리고 션전 롱화팀하고, 아, 가가 텐진팀, 가가식품 텐진팀하고 뒀는데, 이 션전 롱화팀이 신민준 구단이 있는 팀인데, 신민준 구단이 주장으로 많이 두다가 요즘 좀 지니까 타오실란을 주장으로 내보냈고, 탕웨싱이 주장으로 나왔어요. 탕웨싱이 타오실란한테 쭉 밀리다가 역전승했습니다. 어, 출란배 쳐서 이제 한풀 꺾일 줄 알았는데, 탕웨싱이 아직 나 살아있어 하고 했어요. 신민준은 오늘 좀 무기력하게 시어라한테 완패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 판을 졌는데 나머지 두 판, 어, 롱이가 왕쩌진한테 이기고 스웨가 리청션한테 역전승을 했습니다. 스웨도, 어, 거의 지는가 싶더니 역전승해서 이 대 이로 비겨갖고 그래도 일 점은 얻었습니다. 근데 신민준이 전반기에 아주 상-, 성적이 좋을 땐 팀이 막 일 등으로 잘 나갔었는데 신민준이 좀 꺾어지면서 팀도 순위가 지금 많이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순위가 이렇게 나왔는데 순위는 이거 좀 보기 나쁘시죠? 요거 나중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이, 어, 그래서 여기 설명에서 리웨이칭, 쉬자양은 모두 구단이 됐는데 왜 여기 팔 단이라고 썼냐? 여기 기사가 잘못 나온 거예요. 최근에 다 리웨이칭도 구단으로 승단했고 쉬자양도 구단으로 승단했습니다. 커제는 어떻게 된 거냐? 커제는 뭐 계속 이겼습니다. 오늘 이겼어요. 쉬자양은 이미 입신이 됐다. 구단이다. 여기 기사 잘못된 거 계속 언급하고 있고요. 리웨이칭도 구단이다. 쉬자양도 구단. 이 얘기 계속 많이 나오네요. 구짜오는 최근 상태가 별로 좋지 않다. 좀 문제다. 그런 얘기하고 있고, 예, 이런 얘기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똑같은 기사, 아, 간단하게 그 시나닷컴에 나온 기사 보시겠습니다. 시나닷컴에 나온 기사, 여기 가, 기사가 간단하게 나왔어요. 십일 라운드 결과 장웨이제가 신진서한테 졌다. 리웨이칭이 구쯔하오를 이겼다. 이게 이제 메인이죠. 장웨이제입니다. 작년 엠브이피. 결과만 이렇게 쭉 나왔고요. 다른 기사는 특별히 없어요. 여기 제가 사실 시나닷컴에 보려고 한 거는 요 댓글인데요. 본래 갑조리그에서 장웨이제가 샤오신하고 일 승 일 패라서 아, 맞수다, 평균이다 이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laughs> 저하고 똑같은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장웨이제가 중국 갑조리그의 성적이 좋은 건 맞는데 작년하고 올해 이겼던 건 신진서한테 이긴 게 아니라 박정환 구단한테 이겼습니다. 작년에 포스트 시즌에서 박정환한테 이겼고요. 올해 중국 갑조리그에서 박정환한테 이겼고, 커제한테 올해 갑조리그에서 앞에 이 차전 때 커제한테 장웨이제가 이겼고, 그러니까 장웨이제가 박정환 커제를 올해 이겼어요. 그리고 커제한테는 재작년에도 중국 갑조리그에서 이겼었습니다. 작년에는 안 만났었어요. 그러니까 장웨이제가 중국 갑조리그 작년에 엠브이피를 받았던 게 이유가 있습니다. 잘 둬요. 그런데 아, 신진서한테는 안 되는 거죠. 예, 여기 이렇게 평균이 맞수다라는 거는 오해입니다. 작, 작년 어, 중국 갑조리그에서는 신진서가 작년에도 <laughs> 이겼어요. 신진서한테는 아직 안 됩니다. 예전에 다른 대회에서 어, 신진서 어렸을 때 한번 이긴 적이 있고요. 신진서가 장웨이제한테는 최근엔 계속 이기고 있습니다. 요 댓글, 저가 제가 라이브 때 신진서가 작년에 장웨이제한테 졌다라고 착각했는데 그런 착각을 일으킬 만큼 잘 두는 선수다. 그 정도 말씀드리려고 요 댓글 때문에 시나닷컴 기사 보여드렸습니다. 자, 한 게임에도 기사가 났는데요. 한 게임 기사 뭐 똑같은 얘기인데 뭐 다시 한번 한글로도 나왔으니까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 선수는 삼 승 삼 패 했어요. 신진서, 박정환, 그리고 이동훈이 이겼고요. 신진서, 박동훈, 박정환, 이동훈이 이겼고, 그리고 신민준, 김지석, 강동윤은 다 졌습니다. 그리고 커제는 오늘도 이겼어요. 커제는 후이안한테 조금 뭐 약한 선수한테 이긴 거죠. 그리고 순위가 이렇게 됐다. 그래서 박정환이 팔 승 삼 패가 됐고요. 신진서는 칠 승 삼 패. 신진서는 중간에 한번 안 나왔었습니다. 박정환은 정경기 출전. 변상일은 오늘 안 나와서 육 승 이 패. 세 번이나 중간에 안 나왔고요. 신민준은 칠 승 사 패. 오늘 지면서 성적이 조금 안 좋아졌고, 이동훈은 오늘 이기면서 육 승 오 패. 그래도 항상 중국 갑조리그에서 오 할 이상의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김지석 구단도 일 차전 오 전 오 승이었는데 그 뒤로 성적이 안 좋아서 육 승 오 패. 어, 강동윤 선수가 좀 많이 부진하죠. 삼 승 팔 패입니다. 음, 요게 순위예요. 그래서 댓글에 보면 강동윤 선수 조금, 어, 부진하다, 좀 힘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 갑조리그 십이 라운드 대진 어떻게 붙었냐? 이제 바로 내일도죠. 십이 라운드 대진 커제하고 구쯔하오가 붙습니다. 중국 랭킹 일, 이 위가 맞대결을 펼쳐요. 어떻게 보면 내일 제일 화제를 모으는 바둑은 커제 구쯔하오 바둑입니다. 그리고 탕웨이싱, 관록의 탕웨이싱과 중국의 이천 년생 선두주자 딩하오가 내일 맞붙습니다. 신진서 박정환 얘기가 없죠. 출전 안 하냐고요? 출전합니다. 내일은 우리나라 선수 일곱 명 다 출전해요. 예, 보시겠습니다. 대전 어떻게 붙냐. 내일 장수하고 르자오 샤나이 따샹팀이 만나는데 미팅하고 판팅이가 주장전을 만납니다. 오늘 장웨이제가 져서 판팅이가 주장으로 나오고요. 미팅, 판팅이 세계대회 우승자끼리 주장전으로 내일 만나는데 요것도 조금 재밌겠네요. 그리고, 어, 베이징 팀하고 장시 진달래 환경보호팀. 베이징 팀이 그 커제와 변상일 팀이거든요. 변상일 오늘 출전 안 했는데 여기가 작년도 우승팀이에요. 지금도 선두팀이죠. 구짜오 팀하고 만나니까 변상일을 속게 했는데 이 장시 진달래 환경보호팀에서 상대적으로 류치펑이 제일 약한데 속기로 내보냈네요. 변상일은 그나마 조금 상대적으로 좀 약한 선수입니다. 양카이원이나 펑리아오보다는 당연히 변상일이 더 세다고 할 수 있는데 어쨌든 그 중에서는 류치펑이 제일 약합니다. 완인하고 양카이원, 류이양하고 펑리아오는 만만치 않아요. 구-, 장시 진달래 환경보호가 더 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 두 명은. 커제하고 구찌아오 바둑이 사실 어떻게 보면 내일의 메인 이벤트입니다. 내일 저 바둑 중계 같이 하겠습니다. 변상일은 거저먹기인데 그 거저먹기라고 너무 우습게 하면 안 돼요. 다 중국 갑조리그 선수도 한 칼 있습니다. 변상일 선수가 아, 조심만 하면 승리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지금 선두팀이고 이 민생신용카드 베이징 팀이 지금 많이 올라와서 순위가 올라와서 삼 위까지, 사 위까지 올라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 위까지 올라왔어요. 청두 농상은행 팀, 박정환 팀이죠. 추샤오이가 있고 랴오이아노 지금 갑조리그 십 승 일 패 단독 선두입니다. 당이페이가 있는데 이 로양팀이 약한 팀이라고 했죠. 후이안이 오늘 커제하고 붙어서 깨졌던 팀인 선수인데 내일 또 주장으로 또 나옵니다. 박정환하고 만나고 여기, 여기 예장치나 이 황춘회이나 여기는 어린 선수들이고 저우허시가 제일 고참인데 랴오이안하고 붙네요. 예, 여기 신예 선수들한테는 다 이길 거로 보-, 보여서 내일 청두 농상은행은 박정환 팀이 그냥 거의 이길 거로 보여요. 장시 진달래 팀이 베이징 팀한테 한 칸을 먹으면 어, 청두가 이기면서 선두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점 차니까 역전도 가능해요. 그리고 롱일 밍창항저우가 이게 딩하오와 이동훈 팀입니다. 이동훈은 내일 셰어라오하고 만나요. 만만치 않죠. 세계대회 우승자 출신입니다. 딩하오도 탕웨이싱, 요 바둑도 두 번째로 관심 있는 바둑이라고 할 수 있고, 요 선수는 아주 어린 선수인데 진이청이라고 읽나요? 어떻게 읽나요? 요 선수하고 리청션하고 속기에서 두고, 아, 여기 뭐 샤청코 왕정 여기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도 좀 약간 약한 팀이에요. 셰어라하고 탕웨이싱만 빼고 나머지 선수들이 조금 약해서 성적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충칭, 양딩신 고, 고군분투 하고 있죠. 아, 충몽청하고 만나는데 충몽청이 만만치가 않아요. 주장 강타자들 잘 잡습니다. 멍타이링이 탄샤오하고 있는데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고, 리시안하오와 장치는, 여긴 리시안하오가 좀 우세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수보올 항저우 팀 리친청이 장기 속기로 나왔는데 상대가 천야오예요. 만만치 않죠. 여기 모르겠습니다. 그거 빼놓고는 신진서 뭐 거신죠. 예, 여기 백 몇 위 하는 선수입니다. 이기지 않을까요? 한이저우가 도저히 신진서한테는 안 된다고 보고 피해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팀은 여기 지고 나머지 셋 중에서 다 이기던가 이 대 이 되면 일 점이라서 따겠다는 전략으로 나온 팀입니다. 한이저우가 주장으로 나오다가 그냥 삼 장으로 나와서 렌시아하고 붙습니다. 여기도 렌시아가 더 세고요. 세카, 세치커하고 황신도 세커가 더 셉니다. 무난하게 수보월 항저우가 이길 거로 보입니다. 로양 베이징 기원팀은 좀 약팀이에요. 자, 상해 권교학원 팀, 요즘 치솟고 있는 팀이고, 신민준이 있는 션전 롱화팀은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두 팀이 만났어요. 그래서 왕싱하오하고 신민준이 만나는데 왕싱하오가 만만치 않긴 하지만 실력상으로는 신민준이 더 세거든요. 속기로 만나는데 신민준이 왕싱하오 정도는 아직 잡아줘야죠. 요즘 조금 컨디션 부진하지만 왕싱하오 잡고 좀 올라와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스웨가 주장으로 나왔는데요. 리웨이칭, 아, 요즘 잘 나가고 있는 리웨이칭하고 스웨하고 바두. 아, 이거 약간 스웨가 관록이 있긴 하지만 리웨이칭이 요즘 잘 나가갖고 좀 힘들 거로 보여요. 롱이, 황밍이 오 대 오. 후야오이가 오래간만에 출전하네요. 후야오이가 <laughs> 오래간만에 출전하는데 타오실란한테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션전이 그래도 조금 우세해 보입니다. 신민준, 타오실란 우세하고요. 황밍이, 룽이는 오 대 오. 스웨, 리웨이칭은 리웨이칭 약간 우세로 보입니다. 시장팀 강동윤이 오래간만에 주장으로 나와서 토자시랑 둡니다. 토자시하고 강동윤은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요. 비슷합니다. 아, 요거 한번 강동윤이 부활의 기회를 한번 삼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쪽에서는 강동윤이 주장으로 나왔기 때문에 김지석이 주장으로 못 나오죠. 김지석은 천츠젠하고 두는데 천츠젠도 만만치 않게 둡니다. 아, 방심하면 안 돼요. 여기 션페이란하고 딩스슝 비슷하고요. 천하오하고 천정신 여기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도 두 팀 다 아주 강팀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최종 순위가 어떻게 되느냐, 순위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게 십 라운드 때 성적이고 십일 라운드 성적인데요. 당시 진달래 환경보호팀이 한 칼 먹었죠. 한 칼 먹으면서 이십칠 점 그대로인데 아직 일 등은 이 등이에요. 근데 청두가 이 등에서 오늘 이기면서 이십오 점 돼서 내일 십이 라운드에서 청두가 이기고 진달래가 지면 역전이 됩니다. 순위가. 이거 많이 차이가 나갖고 도저히 역전이 안 될 줄 알았는데 진달래가 막판에 좀 떨어지면서 음, 강팀이랑 계속 만나죠. 더군다나 내일 커제가 있는 민생하고 붙는데 신용카드 베이지팀하고 붙거든요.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도 잡으면 이십육 점, 이십칠 점이 되기 때문에 일 점 차까지 추격이 가능해요. 아마 커제가 벼를 겁니다. 더군다나 변상일까지 있어서 여기 만만치 않아요. 수벌 항저우팀, 신진서 슈퍼팀 내일 무난하게 이길 거로 봐서 여기도 이십육 점까지 오를 거로 보이는데 장시가 어떻게 될지가 내일 궁금하죠. 션전 롱화팀, 신민준 팀인데요. 내일은 그래도 좀 이겨줘야 되죠. 예, 내일은 좀 이겨줘야 됩니다. 롱이엠비 인천 항저우 딩하오하고 이동훈 팀 내일도 괜찮을 거로 보여요. 르자오 샤나이 따샹 팀 장, 여기는, 어, 오늘 그 져갖고 십팔 점 그대로인데 순위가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아슬아슬합니다. 신민준 팀은 많이 떨어지고 있고 롱이엠 인천 항저우는 순위가 올라가진 않았지만 십구 점에서 이십이 점까지 똑같이 육 위지만, 어, 만만치 않아진 거죠. 순위가 그 점수 차이가 만만치 않아졌습니다. 그리고 상해 건교학원 팀은 저 아래에 있다, 여 아래에 있었거든요. 십사 점에서 이제 십칠 점, 이제 팔 등까지가 우승 가리는 그거 겨루는 팀이잖아요. 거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그 여기도 해볼만 합니다. 이제 팔 위 안에 올라올 수 있어요. 이제 아슬아슬하지만 여기 지금 상해 건교학원 팀이 잘 리웨이칭이 잘하고 있어갖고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이제 내일 만만치 않은 대결이 될 거로 보여요. 저장, 장수, 추저우 랑커 팀이 이제 김지석 선수 팀인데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김지석 선수가 요즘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 충칭팀, 양딩신 이런 팀들은 지금 목표가 예, 을조로 강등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팀들입니다. 탕웨이싱이 있는 천진팀, 여기는 둘이 뛰는 팀이고 베이징 기온팀이 약팀이에요. 로양팀도 약팀, 약팀이고 시장팀도 강동윤이 성적이 좀 안 좋으면서 지금 최하위로 처져 있는데 요 세 팀이 최약팀입니다. 요 아래 세 팀이 거의 을조 떨어지는 후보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아, 십이 라운드 또 우리나라 선수 신진서, 박정환 바둑과 함께 커제 구쯔하오 대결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